이십팔 년 산 유교걸이 핫걸 친구의 옷을 입어본다면?
학 별걸 다 하네.
제가 이번에 페스티벌에 가게 됐는데 입을 옷이 없어서 핫걸 친구에게 코디를 부탁했거든요.
도저히 서
도대체 뭘 가져온 거니?
이 과 아이
굉장한 쇳덩어리들과 범도 몇 마리 나오고, 솔직히 이거는 안 돼 아니냐? 제 친구가 낚시해서 건져 올린 이건 그대로 방생해줄게요.
그대로 요?
네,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입어볼 옷은요. 아...
야, 야, 이거 내 채널에 못 올리겠는데?
아 미치겠네.
아, 이거 맞냐고요?
여러분 눈 가리세요. 보지 마세요. 제 인생 이렇게 딱 달라붙는 원피스도 호피도 처음입니다.
요.
그리고 이 부끄러움을 도저히 견디지 못한 저는 그냥 회피하기로 결심하는데요. <laughs> 우리 하콩이가 훨씬 잘 어울리네.
당연하지.
그리고 두 번째로 입은 옷은 도자기 속에 갇혀버린 나 그런 느낌?
살짝
그리고 친구가 넥타이를 씌워줬는데 갑자기 자신감이 막 생기는 거예요.
역
역시 사람은 기백이야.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밀어붙이는 거지 뭐. 근데 이건 주머니인가? 어머머머. 하콩이라 정화. 그리고 다음 옷은 살짝 베이비 호피인데요. 이 정도는 껌이지.
이 지 이렇게
무슨 등이랑 어깨랑 횡해서 계속 가려줘야 됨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은 게 요건데요.
이것도 어깨가 너무 휑한 느낌?
아니 그래서 뭐 입고 갈 건데? 네, 결국 이렇게 입었습니다. 그래도 고집부려서 바지는 긴 거 입었어.